이백구십사만 명이 몰렸던 로또 청약에서 봤듯이 지난달 전국 아파트 일 순위 청약 경쟁률이 사십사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아파트값이 들썩이면서 청약 경쟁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공다솜 기자입니다.
지난주 청약이 마감된 서울 서초구의 한 아파트입니다. 백칠십팔 가구를 뽑는 일 순위 청약에 구만 삼천 명 넘게 몰렸습니다. 경쟁률이 오백이십칠 대 일에 달합니다. 해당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돼 이십억 원가량의 시세 차익이 예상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리고 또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거의 뭐 로또급의 시세 차이 있어서 안 하면 손해인 진입장벽이 높지도 않고 그래서 이번에 하게 됐습니다.
지난달 전국 만 삼백여 가구의 일 순위 청약 경쟁률은 사십팔 점 육칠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낮은 분양가와 높은 시세 차익뿐 아니라 최근 심상치 않은 부동산값 상승세가 청약 수요를 자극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주 서울 아파트값은 전주보다 영 점 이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구 주 연속 오름세입니다. 집값 상승 기대감에 유월에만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칠천 건을 넘겼는데 아파트값이 정점을 향하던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삼 년 육 개월 만입니다.
청약 아파트는 인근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공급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집값 추이와 함께 맞물린다면 당분간 청약 경쟁률 자체는 꾸준하게 유지될
공급 부족 우려까지 더해지며 부동산 시장이 들썩이는 가운데 정부는 이번 주 공급 대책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JTBC 공다솜입니다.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일곱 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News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